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녹두입니다. 이번에 업데이트 되는, 아니 업데이트 되었을지도 모르는 스플래툰3 2.0.0 업데이트 7 시즌에 대해 스플래툰 공식 트위터에 올라온 내용, 11월 30일까지 올라온 30개의 트윗을 번역해봤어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배틀에 추가되는 두 가지 맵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에 스플래툰3 오리지널 맵인 과메기 온천입니다. 반카라 지방에 있는 온천거리로 여러가지 천질의 온천이 있다고 합니다. 배틀 때는 언덕길을 단숨에 뛰어내려 전선으로 나아가고 반대로 상대편으로 쳐들어가기 위해서는 높낮이차의 불리함에 맞설 필요가 있다고 하네요. 날씨도 추워지는데 오랜만에 온천 가보고 싶네요. 다른 맵은 스플래툰 1에 나왔던 히라메가오카 단지. 저는 넙치의 언덕 단지로 번역해봤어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 봤던 디지몬 어드벤처라는 애니메이션에서 더빙판은 히카리가오카를 빛의 언덕으로 번역해서 히카리가오카와 히라메가오카의 느낌이 비슷해 저도 이렇게 번역해봤습니다. 지자체와 산학협동으로 이루어진 단지 재생사업에 의해 지속가능한 공동주택으로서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배틀할 때 옥상을 지정할 수 있다는 게 핵심이라고 하네요. 여러가지 장소에 올라갈 수 있으므로 지형을 잘 공부해서 적진에 쳐들어가자고 합니다. 그리고 전 영상에서 이 맵과 동시에 소개된 X매치. S 플러스 0 이상의 랭크를 가진 플레이어들이 참가할 수 있고 룰별로 계측되는 X파워를 걸고 진검승부를 한다고 하네요. 저는 랭크 매치를 돌려보지 않아서 정확한 건 잘 모르지만요. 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더불어 X매치가 해방되어도 이어서 반카라 매치도 참가할 수 있다고 하네요. X매치는 기어 브랜드가 스폰서를 맡고 있으며 일본, 홍콩, 한국, 오스트리아, 뉴질랜드의 플레이어는 그룹 야코에, 아메리카 대륙, 유럽의 플레이어는 그룹 아로메에 소속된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나오지 않았던 새로운 소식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배틀 개시 시 배틀 중에 흘러나오는 음악의 제목과 아티스트명이 표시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신이 마음에 들어하는 음악이나 신경 쓰였던 그 곡의 이름을 친구와 공유해 즐겨주길 바란다고 하네요. 오, 이건 오히려 저한테 좋을지도. 아직 소식은 없지만 공식 OST집 스플래툰 3가 나올 가능성도 있으므로 좋아하는 노래의 제목을 외웠다가 나중에 제목 보고 바로 쉽게 찾을 수 있겠군요. 다른 공식 굿즈도 빨리 나오기를 한국에서도 팝업 스토어 열어서 팔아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기존의 기능이 업그레이드 되었다고나 할까요? 배틀 스테이지를 산책하고 있을 때도 촬영 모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기능은 프라이빗 매치에서 친구와 산책할 때도 사용할 수 있으며 방을 만든 플레이어가 카메라맨이 된다고 합니다. 배틀 후에는 촬영회로 친목을 다지는 건 어떨까라고 합니다. 실제로 인스타 같은 데 보면 프라이빗 배틀에서 지인과 놀고 찍은 사진을 업로드하는 분들을 많이 봤는데요. 그런 분들께 희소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콩깍지단 여러분들도 시참할 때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군요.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면 반카라 거리에 있는 액세서리, 옷, 신발 같은 기어 가게에도 새로운 상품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번 새로운 계절은 기분을 바꿔서 새로운 코디네이트를 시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이네요. 기어만 추가되냐고요? 아니죠. 잡화나 스티커도 추가됩니다. 배낭, 런치 태퍼, 링 바인더 같은 학교의 친숙한 잡화 외에 새로운 스테이지의 스티커 같은 것도 받을 수 있는 듯합니다. 이 기회에 락커의 내용물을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락커에 관한 내용입니다만 일부 티셔츠는 L스틱을 누르면 개켜놓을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세워서 꾸미는 것도 좋고 위에 겹쳐서 놓는 것도 좋고 부디 마음에 드는 티셔츠를 장식해보면 좋겠다고 하네요. 똑바로 개켜놓으면 마음도 정돈될 것 같은 생각이 들지도 모른다고. <laughs> 이번 업데이트로 새롭게 카탈로그의 내용을 자세히 볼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플레이트나 잡화뿐만 아닌 계절 기어를 조합한 코디도 실려있으니 참고해보는 건 어떨까요? 카탈로그에서 받을 수 있는 아이템은 메뉴의 카탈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스플래툰3에서 새로 추가된 무기 3종류입니다. 먼저 스페이스 슈터. 사거리와 취급 용이성을 양립한 새로운 슈터라고 합니다. 기본 발사 정밀도나 위력은 다소 낮은 편이지만 연사가 빠르고 계속 쏴도 흔들림이 크지 않다고 하네요. 전선의 동료를 계속 엄호하며 팀 전원을 승리로 이끌자고 합니다. 발사 정밀도라 탄 퍼짐이 좀 심하다는 걸까요? 슈터 계열 애용자로서 이건 좀 사용해봐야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와이드 롤러. 선단의 가로폭과 경량 바디를 양립한 새로운 롤러라고 합니다. 전 영상에서 보신 대로 가로 방향 칠하기의 칠이 옆으로 넓어 빠르게 휘두를 수 있다고 하네요. 게다가 굴리며 칠하는 성능이 비정상적으로 좋고 넓은 범위를 적은 잉크를 소비해서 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카본 롤러의 속도와 다이너모 롤러의 면적이라 생각한다면 사기적이긴 하겠지만 데미지적인 페널티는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정말 칠을 위한 롤러 같은 느낌도 듭니다. 마지막으로 알펜 OH. full charge하면 심 같은 형태로 굳힌 잉크를 분할해서 발사할 수 있는 새로운 차저입니다. 제탈 버튼을 뗄 때마다 한 발씩 발사하고 최대 5회 발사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한 발의 위력은 낮지만 연사할 수 있는 특성을 살려 동료에 대한 지원이나 상대에 대한 견제에 대해 매끄러운 활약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태까지 나온 차저랑 다른 느낌이라 궁금하긴 합니다. 부키치 라이선스도 어느 정도 모아놨겠다. 살 수 있으면 바로 사야겠어요. 이번에 추가되는 신종 무기와 함께 기존에 출시된 무기와 sub weapon, special weapon이 다른 베리에이션 무기도 10종 출시가 됩니다. 먼저 프로모델러 RG. 프로모델러 MG의 금도금을 얹은 한정판입니다. 메인 웨폰 본래의 칠 성능을 sub weapon 스프링클러를 사용해 더욱 강화했다고 하네요. 스페셜 웨폰 나이스옥으로 상대 진영을 확실하게 날려버릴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단풍 슈터. 누군가 한 번쯤은 손에 든 무기, 새싹 슈터의 배틀의 맛을 바꾼 모델입니다. Sub weapon의 토피도와 special weapon의 홉스나로 상대의 위치를 알아내서 아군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동료를 support하는 수수한 화력이 특징이라고 하네요. 세 번째는 버킷 슬로셔 데코. 버킷 슬로셔의 스티커 장식이 더해진 무기로 sub weapon의 라인 마커로 데미지를 줘서 상대를 추격하거나 special weapon의 쇼크 원더로 높은 곳에서 공격한다던가 해서 main weapon 자체의 활용을 특화한 variation이라고 하네요. 네 번째는 카본롤러 데코. 카본롤러의 스티커를 장식한 모델로 높은 기동력을 뒷받침하는 sub weapon 퀵밤과 멀리에 있는 상대도 막아주는 울트라샷으로 종횡무진 날뛰자고 합니다. 다섯 번째, 노바블래스터 네오. 노바블래스터와 달리 matte한 검정을 기본으로 한 coloring이 돋보이는 모델입니다. Sub weapon의 탐산밤과 special weapon의 울트라 스탬프로 상대를 폭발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자고 하네요. 여섯 번째는 파블로 휴. 선단의 모질에도 신경을 쓴 파블로의 variation입니다. Sub weapon의 trap을 상대의 근처에 설치한다던가 special weapon의 울트라 스탬프로 길을 만든다든지 기동력을 살린 배틀을 장기 삼아서 무대를 화려하게 물들인다고 하네요. 일곱 번째는 스패터리 휴입니다. 스패터리의 다른 스타일을 제안한 모델이고요. Sub weapon의 토피도로 틈을 만들고 special weapon의 샤크라이드로 한 번의 적진으로 뛰어들거나 하는 장기적인 접근전으로 끌고 갈 수단으로서 충실하다고 합니다. 안쪽에 남은 상대도 놓치지 말고 깔끔하게 처리하자고요. 여덟 번째, 프라임슈터 콜라보. 프라임슈터가 기어 브랜드의 폴리머와 콜라보한 모델입니다. Sub weapon의 빨판밤이나 special weapon의 나이스 호그로 상대의 행동을 컨트롤하면서 높은 정밀도를 가진 main weapon으로 확실히 마무리 짓자고 하네요. 아홉 번째는 스플래스피너 콜라보. 스플래스피너가 기어 브랜드 아이로닉과 콜라보한 무기다. 아이로닉 콜라보였어? Sub weapon 포이즌 미스트로 상대의 움직임을 무뎌지게 해서 이쪽의 기동력을 더 살릴 수 있을 듯 하다고 합니다. 위험할 때는 special weapon 그레이트 배리어로 안전지대를 만들어 침착하게 공격을 하도록 해요. 마지막 10번째는 스플래슈터 콜라보. 스플래슈터가 기어 브랜드 아로메와 콜라보한 모델입니다. 여러가지 사용 방법이 있는 sub weapon 스플래시 밤과 넓은 범위로 공격할 수 있는 트리플 토네이도로 여태까지 이상으로 올라운드한 활약을 기대한다고 합니다. 저는 프로모델러 RG, 카본롤러 데코, 스패터리 휴, 프라임슈터 콜라보가 기대가 되네요. 아마 영상 올릴 때쯤이면 업데이트가 되어 있을 테니 빨리 편집 끝내고 플레이 해보겠어요. 하지만 다음엔 멀티미사일 달린 슈터 하나쯤은 기대해도 되겠죠. 방금 앞에서 소개해드린 새로운 main weapon 3종과 기본 무기의 variation 10종, 총 13종이 영역 배틀러의 카드로 출시됩니다. 배틀뿐만 아니라 카드에서도 새로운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모양이네요.
마지막 테마는 연어런 관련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스플래툰2에서도 나왔던 연어런 스테이지 난파선 돔브라코가 추가됩니다. 튀어나온 큰 선체와 좌우 해변의 높낮이가 큰 특징인 무대입니다. 낮은 해변에 계속 머무르는 것은 위험하기 때문에 금연화를 회수하면 오르락내리락하는 리프트를 이용해 재빨리 배 위로 돌아가자고 합니다. 사실 이 맵 별로 안 좋아해요. 연어들 몰릴 때 리프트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되실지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스터베어 상회에 있는 단말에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한 번의 배틀에서 플레이한 스테이지, 출연한 연어, 특수한 상황 같은 걸 통합한 패턴을 알바 시나리오로서 보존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보존한 알바 시나리오는 프라이빗 배틀에서 재현할 수 있어 몇 번이나 같은 상황에 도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존한 알바 시나리오에는 로비 단말의 배틀 플레이어와 마찬가지로 코드가 발행된다고 합니다. 미스터베어 단말에 코드를 입력하면 다른 플레이어가 보존한 알바 시나리오를 자신의 본체에 다운로드할 수 있다고 하네요. 코드를 공유해서 같은 알바 시나리오에 도전해 스코어를 경쟁하는 등 여러가지 쓰임새가 있을 듯 합니다. 자, 이제 이번 업데이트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바로 빅런에 관한 소식입니다. 빅런은 연어들이 오징어들이 사는 지역까지 밀려 들어오는 현상으로 수개월에 한 번 발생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빅런 중에는 무려 평소 배틀에서 사용하는 스테이지가 배틀의 무대가 된다고 합니다. 쿠마시성에서 빅런 예보에 대한 안내가 도착했군요. 제1회 빅런은 12월 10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12일 월요일 오전 9시 초밥월드에서 발생할 것으로 보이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연어들로부터 여러분의 생활을 지키기 위해 참가자를 널리 모집하고 있사오니 협력 부탁드립니다. 빅런의 참가자에게는 특별한 장식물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한 번의 배틀에서 4명이 모여 금연화의 최고 스코어가 상위의 팀은 장식물을 등급업 해드리고 있으므로 협력해서 금연화를 많이 모아주세요. 참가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역시나 벌써 업데이트를 넘겨버리다니 저도 빨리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